네. 네. 오늘은 유현석 배우님의 <laughs> 막공이었습니다. 네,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여보세요? <laughs> 네, 그러면 오늘 게이 역할을 삼 개월 동안 수고해주신 <clears throat> 우리 유현석 배우님의 마지막 막공 소감 한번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네.
아, 네. 조금 엄숙한 분위기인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조금 시간을 쓰겠습니다. 어, 이 공연은 어, 저한테는 정말 어, 저에게 S 같은 공연이었어요. 어, 애증이 있고 어, 힘들고 저를 많이 괴롭혔던 그런 공연이지만 어, 가장 사랑하는 공연으로 어, 자리매김을 한 것 같습니다. 어, 항상 매번 있는 걸 없는 걸 다 쏟아붓고 나오는 공연이어서 벌써 삼 개월이나 지났네요. 제가 첫 공을 하고 구석에서 빵을 이렇게 혼자 주워 먹으면서 <laughs> 와, 이거 삼 개월 어떻게 하냐 이런 생각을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 조금 아쉽습니다. 어, 매번 어, 사실 제가 가장 어, 인정받고 싶은 사람에게 사람이 만든 공연이기도 하고 그리고 광염소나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관객분들이 음, 거기에서 광염소나타를 대본을 읽었을 때 이 연주가 얼마나 중요한지 <laughs> 어, 이 연주가 정말 이 공연의 핵심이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작년 시월, 십일월 달부터 이렇게 연습을 했는데 어, 사실 모든 공연, 매 공연 완벽하게 해내고 싶었는데 어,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여드렸던 것 같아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정말 아쉽지만 어, 그래도 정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정말 많았어요. 십일월부터. 근데 어, 어찌됐건 음, 이 결승선, 어, 아니, 이 무대 인사, 무대 인사에 뭐 넘어지고 뭐 참 힘든 기간도 많았는데 어, 여기에 섰다는 것 자체가 어, 저한테는 그래도 칭찬을 한번 해주고 싶고 그리고 음, 항상 매번 공연에 임할 때 어, 오늘 원래는 이렇게 틀리지 말아야지 하고 공연에 들어갔는데 그게 조금 더 일어날 수 없게 만드는 것 같아서 항상 틀려도 내일 다음 공연 때 틀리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임하니까 어, 마음이 조금 행복해졌던 것 같습니다. 더 열심히 하게 됐고 어, 제이한테도 그런 말을 조금 해주고 싶습니다. 가끔은 어, 열등감을 무대에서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부끄러울 때도 많았고 어, 조금 창피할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신 덕분에 어, 마음이 정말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같이 정말 많이 연습을 제일 많이 했던 이런 것 같은데 먼저 가게 돼서 어, 기분이 좋습니다. 어, <laughs> 상쾌하고 어, 아무튼 너무너무 고마웠고 어, 저를 제이로 연기할 수 있게 해주신 어, 다메로 감독님 그리고 낭만 바리케이트 그리고 연우무대 그리고 창작진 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도와주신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어, 광염소나타를 사랑해주시는 관객분들이 정말 요번, 이번 공연은 어, 사랑을 해주신다는 게 정말 많이 체감이 됐던 것 같아요. 어, 광염소나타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제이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이건 어딜 가서나 항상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 제이로서 일 악장부터 오 악장까지 정말 크고 작은 희열들이 있지만 어, 마지막에 S에게 악보를 전달해줄 때 어, 그 감정으로 항상 앞으로 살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해왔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한테도 그게 좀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어, 많이 많이 감사하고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행복하셨, 아, 좀이 아니고 많이 <laughs> 행복, 많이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어, 저도 행복하네요. 예, 아무튼 <laughs> 고맙습니다. 사랑해주셔서.
네, 아, 다음으로는 유현석 배우님을 보내시는 이현재 배우님의 소감을.
준비 안 했어요?
아, 네.
네, 아,
어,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요, 말씀하세요.
어, 현석 제이는 아주 좋은 의미에서 굉장히 고집이 있고 자기만의 철학이 굉장히 분명한 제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왜 웃으시죠? 그래서 연기를 함에 있어서 배우는 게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아, 네, 저도요.
그래서 제가 현석이랑 공연을 하게 되면 어, 저도 모르게 아이디어들이 떠오르고 또 아이디어를 주고 그래서 너무 발전해 가는 모습이 있어서 어, 정말 좋은 배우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네, 다음으로 그
오늘 제 칠순잔치 느낌으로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저 은퇴하지 않는 거예요?
현석이 현석이를 보내는
네.
네, 이제 아, 저 간단하게 제가 뭐 너무나 좋아하는 현석이 형 배우, 유현석 배우랑 또 이렇게 또, 또 만났네요 <laughs> 여기서.
준영 S의 한마디.
네. 자주 만나서 너무 좋고 또 이번에도 또 너무 즐겁게 공연했던 것 같아요. 형이랑 늘 많이 배우고 또 느끼고 또 잘, 저는 개인적으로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laughs> 하여튼 뭐 이렇게 또 떠나보니까 아쉽기도 하고 또 앞으로 남은 두 명 또 제가 보내야 하기 때문에 네. 또 다른 작품에서 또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아, 좋아요.
아유, 고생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다 같이 포옹. 아, 정말 감사하고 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막공하신 유현석 배우님께 큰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악 없나요 혹시?
네, 저희 인사해야 되는데.
어허.